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리보는 1월 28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일 특징주 점검 먼저 해볼 텐데 상승한 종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선진 뷰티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첫날 바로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금호 HT 같은 경우에는 다이노나 흡수합병 결정 소식에 상한가가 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NCN 같은 경우에는 전장용 ISP 기술 부각 기대감이 지속되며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전일 특징주 점검 하락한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서울전자통신 같은 경우에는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되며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고, 둘째, 서플러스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셋째, 오킨스전자 같은 경우에는 추가 상장, 무상증자 공시 속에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다음으로서는 1월 28일 목요일에 관심 갖고 봐야 될 섹터 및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빅히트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 보겠는데, YG플러스가 장 마감 후에 주식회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등 대상 199.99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 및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및 그 계열회사와의 협업을 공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빅히트 관련주인 와이지엔터테인먼트나 빅히트, YG PLUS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로서는 영상 컨텐츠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언론에 따르면 월트 디즈니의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OTT 디즈니 플러스, 여기에서 국내 시장 진출을 위해 KT, U 등과 컨텐츠 제휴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에 올해 하반기 서비스를 출시하고 모바일과 IPTV를 통해 컨텐츠를 제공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쿠팡 플레이를 서비스하는 쿠팡의 미국 나스닥 상장 추진 소식이 연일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데다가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통화 소식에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커진 점도 호재로 작용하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영상 컨텐츠 관련주인 IHQ나 에프앤씨엔터, 초록뱀, SBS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서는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드려보겠는데, 최근 애플카 협력 대상으로 기아차가 검토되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진 가운데 일부 언론에 따르면 미국 조지아주와 앨라배마주 사이에 85번 국도에 있는 기아 조지아 공장을 중심으로 동원금속, SL, 아진산업, 구영테크, 화신, 삼원강재 등 대구 경북 5개 업체의 7개 공장이 위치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소식에 기아차 조지아 공장이 애플카의 생산 거점이 되면 인근에 위치한 지역 부품업체들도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자동차 부품 관련주 기아차와 피에스텍, 평화정공, 케이비아이동국실업 같은 종목들 관심 갖고 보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미리보는 1월 28일 목요일 탑픽 종목에 대해서 내용 전달 전부 드렸고요. 방송 보시고 유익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영상 유익하게 잘 봤다라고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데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잠시만 시간을 내셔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